카운트 설명 들어갑니다. 12시, 6시, 투월로 이루어져 있고, 이번 노래 속에서는 태그가 4번이 나옵니다. 투월이 끝나고, 12시에 오시면, 갈까 말까, 우리 잘하시죠? 이거 네카운트 1, 2, 3, 4. 다시 3월에 오시면, 6시에, 카운트로 가보면 원2 쓰리 포파 식스 세번째 태그 식스 홀이 끝나고 나서 락킹 체업 이렇게 네 카운트 다시 마지막 태그 세펙 홀이 끝나고 나서 여섯시에 오셔서 락킹 체업 워크 워크 바운드로 가보면 오른발 원, 투, 쓰리 포바5스요렇게 해서 카운트로 태그를 하시면됩니다 자, 동작 설명들어갑니다 오른쪽, 오른발, 대각선으로, 도로시 스 t e 스텝 스텝, p step, step, s t 시 p s t 시 p step, 시 t 오 p s 코드, 왼발, 서프. 카운트. 원, 투, 앤, 쓰리, 포, 앤, 파이브, 앤, 식스, 앤, 세븐, 앤. 이 동작. 들고 있으신 발을 코드라 리커버, 2분의 1 차차차. 다시, 오른발, 피버, 4분의 1, /4, 1 /4, 턴으로 왼쪽. 다시, 기본, 4분의 1 턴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러 오시면 됩니다. 이 동작, 카운터. 왼발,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식스, 세븐, 에3 동작, 오른발, 왼쪽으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셋, 업, 셀 힐로 마무리합니다. 오른발, 비아이드 사이드 힐 다시 보너스 지왼바 크로스 올바 사이드 크로스 셔플로 마무리 카운터로 갑니다 올바 1 2 3 쓰리 6포8 9 10 11 4 6 7 자동자 오른발 사이드로 차차차 차, 차. 다시 왼발 백락 리커버 다시 왼발 백 4분의 1 오른발 백 4분의 1 사이드 왼발 포드 세 다시 오른발 스커트 five six seven eight. 풀 카운트, 오른쪽, 오른발, 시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elve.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7 and 8, 1 and 2, 3, 4, 5, 6, 7, 8. 2리 끝난 스월 라킹, 체어, 태그입니다. 자, 우리 잘하는 갈까 말까. 다시 시작. 1, 2, and 3, 4, and 5, and 6, 앤 n d 7, a n 8. 2, 6, 7, and 8. 1 2, 3, 4, 5, 6, 7, 8. 3를 끝나 4 태그. Rocking, c h 1, 2. 6 카운트입니다. 1, 2, 3, 4, 5, 6, 1 a 2, 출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